팝 디바 비욘세가 넷플릭스의 영상을 통해 전 세계 팬들의 곁으로 다가올 전망입니다. 지난해 열린 코첼라 페스티벌에서 흑인 여성으로서는 최초로 헤드라이너를 맡은 비욘세를 담은 다큐멘터리 작품인 HOMECOMING 비욘세 라이브가 사월 십칠일부터 방영이 시작되기 때문인데요. 작품에는 흑인 문화를 듬뿍 담은 역사적, 전설적이라고도 불린 이 퍼포먼스의 전모를 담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미 외국어 자막의 예고편도 공개가 됐고 일본에서는 삼 일 만에 재생 횟수가 백삼십만을 돌파하는 등 세계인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에는 리허설에 전념하는 비욘세와 딸 블루 아이비 양이 춤을 추는 모습도 있으며, 게다가 좀처럼 찾아볼 수 없었던 생후 이십이 개월 된 쌍둥이 남매의 모습도 잠깐 등장한다고 합니다. 이 작품의 첫머리에는 지금은 죽은 공민권운동 활동가이며 작가이자 시인이었던 흑인 여성 마야 안젤루의 메시지가 담겨져 있습니다. 에스엔에스에서는 세계의 많은 팬들이 다양한 언어로 환호성을 올렸으며 비욘세의 HOMECOMING 방영 때문에 십칠 일은 저와 연락을 할 수 없습니다. HOMECOMING 방영 개시까지 만 번 이상 트윗을 할 것이라고 하는 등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댓글들이 쇄도하고 있다고 합니다.